어, 싸이야, 이 바닷가에 웬일이야? 오랜만이야. 요즘 방학이야? 어떻게 지내고 있어요? 네, 방학이라서 바닷가에 가족들이랑 놀러 왔어요. 아, 그래. 선생님 해변가에 집 지으러 왔는데 싸이가 좀 도와줄 수 있어요? 아, 좋아요. 안 그래도 심심했어요. 선생님 도와드릴게요. 오늘은 무슨 집을 만드세요? 오늘은 해변이 시원하게 보이면서 불도 환하게 켜지는 예쁜 이 층 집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우리 한번 시작해 볼까? 자, 먼저 해변가 이 층 집을 만들기 위해 어린이과학관에서 준비한 집 만들기 세트, 그리고 작은 망치, 그리고 그림을 그리기 위한 도구들, 그리고 글루건이나 순간접착제 같은 본드도 있으면 좋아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본격적으로 조립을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집 만들기 세트를 한번 열어볼까? 자, 집 만들기 세트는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하나는 이렇게 나무로 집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재료들과 어, 전봇대에 불을 밝힐 수 있는 재료, 그렇게 두 가지로 되어 있어요. 한번 정리를 해볼 테니까 친구들도 따라해 보세요. 전기 밝힐 수 있는 부분을 일단 옆으로 치워놓고 우리 집 만들기 세트 먼저 볼게요. 삼각집 같이 해본 친구들은 알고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펼쳐놓는 거를 우리 전개도라고 하죠. 자, 선생님 따라서 한번 펼쳐놔 봐요. 음, 자, 선생님이 이렇게 펼쳐놨어요. 자, 우리 이렇게 펼쳐놓은 상태에서 조립을 시작할 건데, 그 전에 조립이 다 된 다음에 그림을 그리면은 너무 힘이 들어요. 그래서 집을 조립하기 전에 그림을 먼저 그려줄 건데, 이렇게 스티커가 붙어져 있는 면이 있으면은 그 면 반대쪽에 그림을 그려줄 거예요. 그리고 스티커가 붙어 있는 쪽으로 이렇게 꽂아서 세워줄 거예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그림을 한번 그려볼까? 음, 색깔로. 자, 이렇게 선생님이 그림을 그렸어요. 아까 이야기했듯이 스티커가 붙어있는 반대쪽에 그림을 그려주면 돼요. 자, 스티커가 붙어있는 반대쪽에. 왜 이렇게 하라고 말씀을 드리냐면은 나중에 얘네들을 이렇게 조립을 할 건데 여기에 있는 이 구멍과 구멍에 끼우기 쉽게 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방향을 표시를 해둔 거예요. 만약에 이렇게 끼웠을 때 잘 안 끼워진다면은 뒤집어서 한번 끼워 보세요. 그러면은 훨씬 잘 들어갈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선생님이 조립을 해볼게요. 자, 망치를 준비를 하고 선생님이 하는 거를 잘 보고 따라와 주세요. 자, 먼저 고무밴드를 아마 같이 제공을 했을 거예요. 이건 이 층 집이기 때문에 이 층 집을 하기 위한 다리가 필요하겠죠? 근데 다리, 나무 다리는 세 개예요. 그럼 나머지 한 개 다리는 뭘까? 바로 이 전봇대 기둥이 마지막 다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이 층 집을 여기 위에 이 받침을 세우고 여기 위에 집을 만들어 줄 건데, 거기 있는 다리 이 높이를 우리 맞춰서 고무밴드를 이렇게 감아 줄 거예요. 자, 한 요 정도 높이로 고무밴드를 감아주세요. 판이 끼워질 정도로만 감아주면 됩니다. 자, 다른 것도. 그리고 이렇게 큰 다리에는 이렇게 보고 비슷한 높이의 고무줄이 있으면 돼요. 그 높이에 맞춰주세요. 자, 어, 조금 더 가야 되겠죠? 자, 이렇게 다리가 네 개가 있으면은 나중에 이 층 집을 만들 때 똑같은 높이에 올려줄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걸 준비를 해두고 그 다음 벽을 한번 세워볼게요. 자, 요쪽 방향으로 여기 열려있는 부분이 요 뒤쪽으로 가야 해요. 자, 그리고 이 길쭉한 창문이 있는 쪽 벽이 여기로 오는 거예요. 그럼 요쪽 모서리와 이 반대쪽 벽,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구멍까지 세 군데가 맞게 들어가야 되겠죠? 좀 헐거운 것 같으면은 망치질을 잘 해주세요. 오, 벌써 벽이 세 개가 만들어졌어요. 그럼 앞쪽에는 우리 이렇게 창살이 하나 있어요. 요 창살을 여기에 끼워줄 거예요. 잘 안 들어가면은 망치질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요 부분이 바로 지붕이 되는 거예요. 어, 요렇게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어디 있는지를 잘 보면서 방향을 맞춰주세요. 그렇게 해서 딱 끼워주면 어때요? 일단 집 모양은 완성이 됐어요. 아, 근데 우리 이거 지붕을 얹기 전에 여기에 있는 이 전구를 여기에 꽂아줄 건데, 이따가 선생님이 전기에 대한 이야기를 한 번 더 해줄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살짝 뚜껑만 얹어두고 이따가 끼울 거예요. 자, 그러면 아까 고무줄로 감아 놓은 다리를 한번 끼워 볼게요.
바로 이 판 위에 이렇게 올라갈 건데 이 구멍 중에 하나는 다른 구멍보다 좀 커요. 바로 여기 뒤쪽에 있는 이 구멍이에요. 이 제일 큰 구멍에는 전봇대가 되는 이 기둥으로 꽂아줄 거고, 나머지는 이 작은 나무들을 끼워줄 거예요. 자, 이렇게 끼워줬을 때 구멍이 너무 헐거워서 휘청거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본드를 이용해서 좀 붙여줄 거예요. 그리고 잘 끼워지지 않을 때는 망치를 이용해서 꾹꾹꾹꾹 쳐주세요. 음, 이 층 집이 튼튼해야 되는데 어, 뭔가 좀 흔들리죠. 우리 그럴 때는 이 본드를 쓸 거예요. 친구들 본드나 글루건을 쓸 때는 위험하니까 꼭 어른들과 같이 해야 돼요. 자, 이렇게 한 방울만 떨어뜨려 주면 됩니다. 해서 굳을 때까지 좀 기다려 주세요. 선생님은 헐거운 부분에만 본드를 할 거예요. 본드를 바르면은 마를 때까지 좀 기다려 주세요. 짠! 이렇게 이 층 집에 그 기둥까지 다 올려봤어요. 친구들도 잘 따라하고 있나요? 그럼 이제 남은 재료들을 볼 건데, 먼저 이 긴 울타리부터 어, 여기 맞는 위치로 한번 찾아보세요. 그러면 딱 이쪽이 맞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여기에다가 끼워줄게요. 자, 친구들 이렇게 가늘게 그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만질 때 조심하지 않으면 부러질 수 있어요. 약간 꽉꽉 누르되 부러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자, 울타리까지 완성이 됐어요. 자, 그러면 이 두 개는 뭘까? 바로 계단이 되는 거예요. 계단은 얘도 보면은 여기에도 구멍이 뚫려 있고 여기 아래에도 구멍이 뚫려 있어요. 그래서 자, 이쪽으로는 아래에서 위로 껴야 되고 여기는 위에서 아래로 끼워야 돼요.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한번 꾹꾹 꾹꾹 눌러서 계단을 끼워주세요.
야, 이쪽으로 끼우고. 아, 좀 힘들었어. 자, 이렇게 계단에 이 대를 먼저 끼운 다음에 한 칸 한 칸 단을 끼워주면 되는 거예요. 선생님은 빨주노초 파란보로 색칠을 해봤어. 빨간색. 계단을 끼웠을 때도 너무 헐거워서 이렇게 뚝뚝 떨어질 수 있어요. 그럴 때는 본드를 한 방울씩만 발라주면 됩니다. 우와, 벌써 이 층 집이 조립이 완성이 됐어요. 어때요? 친구들도 이쁘게 그림 그려서 만들어 봐요. 사이야, 지난번에 우리 삼각집 만들 때 이 전봇대 엘이디 전구 킨 거 기억나니? 어, 기억나요, 선생님. 근데 좀 어려웠어요. 맞아. 그래서 선생님이 오늘은 조금 더 설명을 해줄 거야. 전기가 어떻게 흘러서 여기에 불이 들어오게 되는지 선생님이 간단하게 얘기를 해줄게. 자, 먼저 건전지를 뜯어보세요. 잘 뜯어지지 않을 때는 가위나 칼을 이용해서 뜯어도 돼요. 자, 우리 건전지 한번 자세히 살펴보자. 건전지는 한쪽은 볼록하고 한쪽은 편편해요. 볼록한 쪽은 플러스, 편편한 쪽은 마이너스라고 적혀 있어요. 건전지 이렇게 자세히 살펴본 적 있어, 사이야? 아니요, 없었어요. 자, 그러면 건전지를 이 건전지 케이스에 넣을 건데, 건전지 케이스도 자세히 보면 플러스와 마이너스 방향이 표시가 되어 있어요. 건전지의 방향이 틀리면 불이 들어올까 안 들어올까? 안 들어와요. 맞아. 그러면 우리 건전지를 똑바로 끼워야겠지? 자, 그러면 건전지 홀더에서 전선 두 가닥이 나와 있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왜 두 가닥이냐면 바로 플러스 마이너스를 구분해서 나오게 하기 위해서예요. 그럼 이 전구를 볼 거야. 전구에도 전선이 두 가닥이 나와 있어. 왜 두 가닥이지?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알려주는 거예요. 맞아요. 자, 전구에서도 플러스와 마이너스 전선이 두 가닥이 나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떤 게 플러스고 어떤 게 마이너스냐면 바로 빨간색이 플러스고 까만색이 마이너스, 그리고 엘이디 전구에서는 초록색이 플러스고 파란색 전선이 마이너스예요. 우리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잘 만나게 해줘야지 엘이디에서 불이 들어오는 거예요. 자, 선생님이 손으로 전선을 연결시킬 텐데 친구들도 따라해봐도 되지만 이거는 작은 건전지라서 손으로 만져도 되는 거예요. 근데 만약 큰 전기를 사용한다면은 이렇게 손으로 만져서는 안 되겠죠? 자, 선생님이 플러스와 엘이디의 초록색인 플러스를 만나게 하고 건전지의 검정색과 엘이디의 마이너스인 파란색을 만나게 하면 불이 들어올까 안 들어올까? 짜잔! 보이나요?
자, 이렇게 만나게 하면 불이 들어오는 거예요. 왜냐면은 전기는 플러스에서 흘러서 마이너스로 이렇게 돌기 때문이에요. 이 플러스는 플러스와 만나고 마이너스는 마이너스와 잘 만나게 해줘야 전기가 순환하면서 불이 들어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전선을 연결을 시켜주는데 선생님은 손으로 만나게 해줬지만 이거를 더 쉽게 연결하기 위해서 바로 breadboard라는 거를 준비를 했어요. 자, 이 breadboard를 이용을 해서 전선을 쉽게 연결을 시켜줄 건데, 자, 간단하게 보면 여기에 있는 다섯 개 구멍끼리 속에서 금속으로 이어졌다는 거를 알아줘야 돼요. 그래서 이 플러스 빨간 전선을 여기에 꽂고, 자, 여기 초록색인 플러스 전선을 같은 다섯 개 줄인 요 줄 중에 하나에 꽂으면 속에서 연결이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나요? 자, 그러면 검정색 마이너스도 한번 연결을 해볼까? 선생님이 이쪽에 있는 요 다섯 개 구멍 중에 하나에다가 검정색 전선을 꽂고, 자, 이 엘이디에서 파란색인 마이너스 전선을 같은 다섯 개 구멍 안에 중에 한 군데에다가 어디든 상관없어요. 꽂았을 때 이 속에서 연결이 되니까 불이 들어왔죠. 자, 그러면 전기가 자연스럽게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흐르고 있는 거예요. 자, 이해되나요? 사이야, 스위치라는 거 아니? 불을 켰다가 껐다가 하는 거예요. 맞아. 선생님도 이렇게 조그만한 스위치를 준비를 했어. 이 작은 스위치가 전선을 붙였다 떨어뜨렸다 하면서 전기를 켰다가 껐다가 켰다가 껐다가 하게 만들어주는 거야. 그게 바로 자, 이렇게 똑딱 똑딱 하는 이 스위치가 그 역할을 해줄 거야. 그럼 우리 여기 있는 이 엘이디 전구를 쉽게 껐다 켰다 할 수 있게 중간에 이 스위치를 넣어줄 거예요. 자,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보고 따라해 주세요. 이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끼리 연결되어 있는 이 사이에 연결을 해도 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연결되어 있는 이 부분에 연결을 해도 돼요. 선생님은 플러스 사이에 이 스위치를 넣어 볼게요. 자, 먼저 플러스 부분 전선을 빼고 선생님이 여기에 이 이쪽 요, 요런 방향으로 요 방향으로 끼워 줄 거예요. 아까 스위치에 다리가 세 개가 있었던 거 기억나죠? 자, 여기에서 선생님이 요렇게 세 개를 넣어 줬을 때 하나는 세 개 다리 중에 가운데 부분에 꽂아야 되고, 하나는 세 개 다리 중에 오른쪽이나 왼쪽 다리에 연결을 하면은 스위치를 쓸 수가 있어요. 선생님이 이쪽에다 연결을 했을 때 자, 불이 들어오는 게 보이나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전선을 쉽게 연결했다 끊었다, 연결했다 끊었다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우리 이렇게 간단하게 이해를 한 다음에 이거를 전봇대로 만들고 여기는 엘이디 전구는 집 안에 넣어서 집 안에 불을 밝혀 볼 거예요. 자, 아까 전에 전기의 흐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줬어요. 이제 아까 만들어서 테스트 해본 것들을 다 풀어놓고 여기에 전봇대를 만들어서 놓고, 그리고 엘이디 전구는 이제 집 안에다가 넣어서 실제로 집 안에다가 불을 밝혀 볼 거예요. 먼저 엘이디 전구를 이 지붕에다가 넣어 줄 건데 여기 아래쪽에서 전선 두 개를 이렇게 넣어주고요. 끝까지 밀어 넣어주세요. 끝까지. 자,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은 이 전선 소켓에 엘이디가 두 개가 걸려 있어요. 이 두 개의 다리가 여기 뒤로 삐져나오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이 다리가 뒤로 삐져나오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다리가 부딪히면서 합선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 뒤쪽에 다리가 많이 나오지 않도록 주의해 주면 돼요. 자, 그러면 전구를 넣은 지붕을 이제 이렇게 닫아주고요. 자, 그리고 이 breadboard는 양면 테이프가 붙어 있어요. 양면 테이프를 뜯어서 이쪽에다가 붙여줄 거예요. 여기에 건전지가 끼워질 거니까 건전지와 전구 사이에 연결이 될 수 있도록 이쪽 위치에다가 붙여줄게요. 자, 그러면 이제 나머지 이 부품들을 가지고 전봇대를 만들 거예요. 자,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보세요. 사이즈가 여기 이렇게 된 건전지 소켓이랑 똑같다는 거 알겠어요? 자, 그러면 하나는 위쪽으로 가도록 이렇게 해주고 다른 쪽은 이렇게 망치질을 해서 꽉 끼워주세요. 자, 그럼 여기에 이 건전지를 넣을 건데 전선을 이 구멍으로 뽑고, 자, 전선이 끊어지지 않도록 자, 이렇게 해서 꽉 잡아주면 돼요. 자, 이렇게 조립을 한 다음에 전봇대에다가 넣어줄 건데 그냥 넣으면은 쭉 떨어지겠죠. 자, 그래서 고무줄이 하나 더 남았을 거예요. 고무줄을 적당한 높이에다가 위치를 시켜서 건전지가 흘러내리지 않도록 해줄 거예요.
한 이 정도 높이를 가늠을 해보고 어때요? 흘러내리지 않죠? 자, 이렇게 전봇대를 다 만든 다음에 아까 전에 선생님이 설명해 줬던 거 다시 한번 해보는 거예요. 건전지의 플러스인 빨, 빨간색 전선과 전구의 플러스인 초록색 전선을 만나게 해줄 거고, 자, 마이너스는 마이너스끼리 만나게 해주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만날 때 우리는 이 전구가 쉽게 껐다 켰다 할 수 있게 스위치를 써줄 거예요. 음, 선생님 아까처럼 플러스 있는 자리에다가 스위치를 넣어 볼게요. 일단 다리 세 개를 이 방향으로 이렇게 끼우고, 하나는 스위치의 가운데 다리와 만나게, 그리고 하나는 스위치의 오른쪽이나 왼쪽 다리와 만나게 해주세요. 자, 그렇게 하고 스위치를 껐다 켰다 해볼게요. 자, 불이 잘 들어오는지. 자, 이렇게 되면 성공! 이렇게 되면은 이 층 집이 완성되었습니다. 싸이야, 이 이 층 집은 조이 집이야. 와, 멋있다. 문패를 한번 달아봐. 나 문패 달러 갑니다. 짜잔. 짠! 조이 집이에요. 우리 바닷가에 지어진 조이 집에서 수박 파티를 해볼까요? 조이야, 나는 한 통 다 먹을 거야. 와, 선생님, 이 층에 올라와서 보니까 바다가 멀리까지 보여요. 어, 싸이야, 너무 좋겠다. 이제 거기서 조이랑 재밌게 여름 보내면 되겠다. 맞아요, 선생님. 여름에는 조이 집으로 놀러와.